오늘의 삼 분 큐티. 오늘 하루도 구별된 삼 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증언을 믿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예수님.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부터 이십 절 말씀. 안식일 다음 날인 일요일 이른 아침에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나타나셨다. 마리아는 슬픔에 잠겨 울고 있는 제자들에게 가서 이 사실을 말했으나 그들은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나타나셨다는 말을 듣고도 믿으려 하지 않았다. 그 후 두 제자가 시골로 내려가고 있는데 예수님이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셨다. 그래서 그들이 돌아가서 이 소식을 다른 제자들에게 알렸으나 그들은 이 말도 믿지 않았다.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식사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나타나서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또 완고하게 고집을 피우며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사람들의 말을 믿지 않는다고 그들을 책망하셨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온 세상에 나가 모든 사람에게 기쁜 소식을 전파하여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받고 믿지 않는 사람은 죄인으로 단정될 것이다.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기적들이 따를 것이다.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배우지 않은 새로운 말을 하고 뱀을 만지거나 어떤 독을 마셔도 해를 입지 않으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으면 나을 것이다. 주 예수님은 말씀을 마치시고 하늘로 올리워 가셔서 하나님 오른편에 앉으셨다. 제자들이 나가서 이 기쁜 소식을 널리 전하자 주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하셔서 그들에게 따르는 기적으로 그들이 전하는 말씀이 사실임을 확증해 주셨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진리의 영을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믿지 못하는 제자들을 찾아오신 예수님은 그들의 완고한 마음과 믿음 없음을 책망하시고 구원의 기쁜 소식을 온 세상에 전하라 말씀하시고 승천하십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여러 번 예고받고 마리아의 증언까지 듣고도 믿지 못한 제자들과 같이 현재라는 틀에 맞춰져 짜여진 우리의 지식과 판단의 한계를 인정하지 않고 그저 불가능한 일이며 신화나 소설 같은 허무맹랑한 얘기로 치부해버리는 우리의 오만한 생각과 완고한 마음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 스스로 존재할 수 없음을 깨달아 살아계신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기쁜 소식을 믿고 구원에 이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보내주신 보혜사 성령님께서 증언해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